And the sun will shine again now and then.
2018년 1월 겨울방학을 맞아서 우리 지역 청년들, 특히 대학생들에게 아르바이트 사업으로 지역체험형 청년 일자리 사업을 준비하였습니다. 7,530원의 시급 인상에 따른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기 어려움을 해소하고 또 지역의 청년들이 고성에서 방학 기간 동안 군정 체험을 통한 다양한 행정 경험을 통해서 미래 자신의 진로 체험을 탐색해보고 진로에 대한 것들을 고민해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의 시간이 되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또 오늘 진행한 문화지역 탐방 행사는 지역의 정체성을 알아가고 또 자신의 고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지역 탐방 행사로 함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고성군에서는 지역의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지역 출신 대학생 등 청년 63명을 선정해 1월 한 달 동안 지역체험형 청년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대학생들과 지역 청년들은 먼저 고성 역사 탐방에 나서 고성박물관 소가야 유물전시관과 특별 전시실을 둘러본 뒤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가한 소감을 나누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후 일정에서는 두 개 조로 나누어 공룡세계 엑스포 개최지인 당항포 관광지를 둘러보고 수리조선업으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는 삼강 M&T를 찾아 현장을 경험하고 중요 국가 무형문화재 제7호 고성 오광대를 찾아 지역문화를 알아보고 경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향래 고성군수 권한대행은 다양한 분야의 군정 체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데 보탬이 되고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 속에 좋은 일자리 사업 아이디어들이 제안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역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대학생 등 60여 명의 청년들은 민원봉사과, 문화체육센터, 박물관, 당항포 관광지 등 31개 고성군 사업장에서 문화재 등록자료 전산 입력이나 국가주소 정보시스템 도로명 주소 DB 정비와 조사활동, 읍면 민원 안내와 농지 업무 중 직불제 신청 업무 지원 등 다양한 분야의 행정 업무를 체험하게 됩니다.